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이기광 생일 카페에 갑니다. 제 최애다 보니까 가게 되었는데, 코코님은 오늘 좀 피곤하시다고 하셔서 저랑 또 일행, 제 짝꿍님이랑 둘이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후다닥 <laughs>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안녕. 저희는 지금 점심에 뭐 먹을지 고르고 있어요. 빨리 보여줘요. <laughs> 기광이 생일이니까. 지금 짝꿍은 옆에서 저거 하고 있어요. 저쪽으로 주세요. 홍대로 갑니다. 옆에서 공사를 해서 시끄럽지만 제 카페 너와늘에 도착했습니다. 가봅니다. 일로 오세요. 저희 아이스티 하나랑요, 콜드브루 하나랑 마카롱 2개.
결제해드릴게요. 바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난 너로 채워가. 내 곁에 머물러줘 everyday. 거친 들판 위에 아득한 이 길 끝에
찾은 행복이란 두 글자, 난 이제서야 답을 찾았어. 좀 더
저는 첫 번째 카페 도장 깨기를 끝냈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카페로 갑니다. 근데 여기가 두 개를 동시에 가서 영수증 인증을 하면은 선착순 렌티큘러를 준다고 해요. 여기 바로 근처에 있더라고요. 한번 가보시죠. 두 번째 카페는 여기. 고마워 늘입니다. 여기가 저번에 한번 꼬파님 따라 방탄소년단 분들 생카를 왔던 곳이에요. 그래서 지리가 눈에 익습니다. 아까 그 카페에서 봤던 현수막이 똑같이 있고요. 그러면 그냥 네, 넣어주세요. 그 자몽주스 하나랑 네. 마카롱 2개 주세요.
아이스티랑 자몽주스랑 마카롱 2개요?
네.
네, 17,800원 계산 도와드릴게요.
넌 이런 떨리는 날 알련지 아니면 전혀 모르는지, 무심코 던진 너의 손길에 내 심장이 멈춰 어쩌지. 푸른 달빛 하늘 아래 너와 나 둘이 이렇게나 가까이 길을 걸어간다니 yeah. Oh, such a lovely day. 장난스러운 너의 모습은 나만 알고 싶은 비밀인걸. 거짓말처럼 들릴
온 김에 하트비트를 들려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쪽 맞나? 없나봐. 근데 혹시 하이라이트 Daydream 앨범만 없나요?
네. 책처럼 생긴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그거 방금 다 팔렸어요. 저기가 전시돼 있는 게 끝이었는데 다 네.
아, 진짜요? 왔다. 감사합니다. 방금 다 팔렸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없다. 없다, 없다. 저희는 홍대로 갑니다. 안녕. 저희는 홍대에 왔습니다. 홍대, 홍대.
현재
오, 담배 냄새 엄청 나네. 생일 카페를 한 개 더 가기로 했어요. 이름은?
카페 로제.
로제입니다. 로제. 응? 진짜 아무것도 없게 생겼는데, 그지? 이런 데 카페가 있다고?
그 카페.
여기라고요? 여기 2층인가? 아, 여기네! 아, 여기네! 여기잖아, 여기잖아. 히히. 이쁘다. 이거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분위기야.
여기
사람들 소리가 들려요?
이건 내가 사겠지.
요거, 요거. 나는 요거.
두 세트
응, 오빠는 뭐 마실 거예요?
아이스티.
또 아이스티? 그러면 나는 콜드브루.
꿈을 꿔 daydream. 난 매일 혹시라는 꿈을 꿔 계속 daydream. 영원해 어지러운 미로 속 Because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내가 살아가는 모든 이유 바로 너라고 오직 너라고 꿈에서 깨도 꿈인 girl. 멍하니 걸어 네가 있는 그곳 흔적 따라 너의 숨결 온기 찾아 깨지 않는 꿈꾸는 girl Daydream.
우리 원래는 한 군데만 가기로 했었던 거 기억나요? 생일 카페?
맞아요.
근데 <laughs> 어찌어찌 하다 보니 벌써 네 번째 카페를 갑니다.
네 번째 카페.
이렇게 생일 카페를 열어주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뚜루루루뚜. 아, 사진 너무 귀여운 거 같다. 뚜루루. 아이스티 먹는다고 또?
복숭아 아이스티.
또 아이스티 먹는다고? 지금 몇 잔? 네 잔째 아니에요? 쉽지 않아. 난 뭐 먹지? 난 지금 커피를 두 잔째 마시고 있습니다. <laughs> 귀여운.
뭐 마실까? 골라도. 캐모마일. 캐모마일 아이스 하나랑요. 복숭아 아이스 하나랑 아이스티 하나.
모두 될 대로 되라고 해. 너와 나 될 대로 되라고 해. I'm sick of you because of you 비켜줄래. 왜 넌 밤만 되면 연락이 뜸해져? 뭔데? 피곤해진다면 넌 친구.
저희가 어딜 가고 계신지 아시나요?
몰라요.
우선은 이름은 헬로 수미코라는 곳인데요. 네, 인형 옷을 파는 곳입니다. <laughs> 갑자기 홍대에 와서 생각이 났어요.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저 써있죠? 밑에 보여요? 헬로 수미코라고 조그맣게 써있는 거?
보여요.
저기에 가볼 겁니다. 제가 저번에 갔을 때 인형 옷 두 개를 샀거든요. 근데 애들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안 들어가요. 그래서 잠깐만 문을 닫은 건가가 아니군. 여기에요, 여기. 헬로 수미코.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어 볼 수 있는 원하는 거를 골라보라고 문자를 보내야 돼가지고 골라보도록 하죠. 이만큼 하나만 제 거고 나머지 세 개는 큐프님 거입니다. 아니 이런 거 사주고 싶은데 인형 머리가 너무 커서 그 모자에 머리가 안 들어가요. 어떡하라. 그죠? 이거 한번 씌워보고 싶은데 얘가 저기 없어서. 이것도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그치? 우선은 빨리 결제를 먼저 합시다. 여기 더 이따가 더 드릴게요. 오늘 데이트 어떠셨어요? 최고였어요? 어때요? 이 아이돌 팬 덕질을 하는, 아이돌 덕질을 하는 여자친구를 둔 소감이? 없어요? <laughs> 그냥 응원을 해주시는 건가요? <laughs> 저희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오늘은 이만 헤어지고 내일 학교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인사해줘요. 빨리 다시. 안녕.